활동 중인 실내건축 디자인학과 강혜린이라고 합니다. 이제 제가 발표자로 선정된 후에 어떤 이야기를 도대체 해야 모두에게 좀 흥미롭고 유익한 시간을 만들 수 있을까 하는 고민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이제 제가 비전공자인 것과 더불어서 개발 공부를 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분명 부족한 점이 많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럼에도 생각을 해보면 지금까지 여러 프로젝트를 여러 사람들과 함께하면서 배운 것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이제 그리고 나의 경험을 형성하는 그 수많은 것들 중에 최근에 가장 관심 있게 공부하고 있는 것에 대한 저의 이야기를 오늘 여러분들에게 공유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프로젝트에 적합한 소프트웨어 개발 방법론 모색하기를 주제로 저의 경험을 공유해드릴까 합니다. 이는 그저 제가 한 명의 프로젝트 구성원으로서 겪은 굉장히 평범한 이야기이고 아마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또한 이미 겪으신 일이거나 곧 겪게 되실 수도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니 그저 좀 편안한 마음으로 이야기에 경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시작하기에 앞서서 제가 보통 어떤 프로젝트에서 또 어떤 구성원이었는지 이해하시면 이야기를 좀 더 실감 있게 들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소개를 좀 드리려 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아무래도 전공이 실내건축 디자인 학과다 보니까 특정 클라이언트 및 사이트를 선정을 하고 그에 맞는 공간을 디자인하는 전공 프로젝트를 매학기 해오고 있고, 이러한 전공 외에도 엑스알 전시 제작이라던가 모바일 게임 제작, 앱 개발, 스마트팜 기술 개발과 같은 프로젝트를 경험했습니다. 아무래도 한 가지 분야에 한정되지 않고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넓게 보려는 노력을 하고 있고 때문에 보다 다양한 프로젝트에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는 것을 즐기고 있는데요. 이렇듯 어떤 시스템의 개발이 필요한 프로젝트라면 그 역할을 이렇게 크게 기획, 디자인, 개발, 프레젠테이션 정도로 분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네 가지 중에서도 최근에는 기획 일을 가장 좋아하게 되어서 관련 공부를 막 시작한 경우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도 기획에만 매몰되지 않고 최대한 모든 역할에 대한 적절한 이해 능력을 갖추길 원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즘에 저는 이러한 생각을 가지며 여러 프로젝트에 도전을 하고 있고, 그, 그러다 최근에 제가 기획으로 참여 중인 스마트팜 프로젝트에서 크게 좀 충격을 먹은 일이 있었습니다. 이제 바로 오잉 기획이 완전히 마무리되지 않았는데 개발을 시작하신다고요? 하면서 놀랐던 일인데요. 네, 제가 충격을 받은 지점은 바로 정보 수집이나 이제 방향성 설정 같은 기획 단계가 완전히 마무리되지가 않았는데 개발을 시작하시는 것 그 자체가 저는 좀 충격이었습니다. 근데 저는 지금까지 겪어본 적은커녕 이게 생각조차 못했던 일이었거든요. 그래서 제 첫 반응은 이러했는데, 아니 이게 무슨 소리예요? 도대체 왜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는 건가요? 하고서 이게 전혀 이해가 되지 않더라고요.
어쨌든 저한테는 약간 탄탄한 초기 기획 과정을 통해서 이 방향성을 완성한 후에 이에 맞게 개발을 시작하는 것이 저한테 너무나도 당연했기 때문에 그 순서를 바꿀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저는 신기하게 느껴졌습니다. 이제 다른 분들한테는 별거 아닌 것처럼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제가 이 프로젝트를 초반에 진행을 할 때에는 이런 기존에서 생각, 기존의 생각에서 벗어나는 것 자체가 제게는 좀 힘든 일이었어요. 진짜 이런 잘 와닿지 않는 새로운 개념에 자꾸 막히고 작업 진행도 제대로 안 되니까 계속 질문하고 또 질문을 했었어요. 이제 그러한 진행이 어떤 점에서 장점을 지니는지 저는 보통 이해가 되지 않았거든요. 이제 나중에는 그냥 일단 해보자, 해보면 어떻게든 되겠지 하는 생각에 그냥 부딪혔던 것 같습니다. 이제 그렇게 직접 경험을 좀 하고 나니까 점차 다양한 방법론들에 눈을 뜨기 시작했어요. 이제 그 결과로 이제 아까 주제로 말씀드린 것처럼 프로젝트마다 적절한 방식이 있겠구나 하는 생각까지 좀 도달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 방법론들을 좀 간단하게나마 소개를 해드리려 하는데, 일단 제가 기존에 당연하게 생각하던 방식의 정체는 바로 이 폭포수 방법론이었습니다. 아마 대부분 저처럼 폭포수 방법론에 가장 익숙하실 것 같은데, 이 폭포수 방법론이란 이 개발 생명 주기를 이렇게 폭포수가 내려오는 것처럼 순차적으로 일련의 단계에 나누어서 개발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계획하고 분석하기, 두 번째로는 이거를 디자인, 그러니까 설계하기, 그리고 세 번째는 이 디자인에 맞춰서 개발하고, 네 번째로는 테스트한 후에야 다섯 번째로 운영, 유지, 보수의 단계가 이렇게 다섯 개 정도의 단계가 순서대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원칙적으로도 이 순서에서 그 전 단계로 되돌아가는 거는 이제 원칙적으로는 안 되는 그런 구조를 갖고 있는데요. 이제 이전의 단계의 결과물을 입력으로 받아서 다음 단계의 결과물이 출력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기획이 마무리가 되어야 개발이 시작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 이 폭포수 방법론만 접해왔던 것이죠. 그리고 그런 제게 충격을 준 방식의 정체는 바로 이 애자일 방법론입니다. 애자일 방법론은 아까 폭포수 방법론처럼 순차적으로 하나의 단계를 쭉 진행하는 것은 아니고 이렇게 여러 하-, 단계, 하나의 단계를 반복적으로 점진적으로 개발하는 것을 특징으로 하는데요. 이렇게 뭐 단계 구성은 비슷한데 뭐 첫 번째로 계획하고 분석하기, 디자인, 두 번째로는 설계하고, 세 번째로 개발하고, 네 번째로 테스트하는 단계가 이렇게 작은 단위의 사이클로 분리가 되어서 이런 사이클이 여러 개가 이렇게 반복적으로 빠르게 진행되는 것을 뜻합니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제 테스트가 끝나면 또 사용자의 요구 사항이 중간중간에도 반영이 될 수 있잖아요. 그런 점에서 그 피드백이 바로 개발 과정으로 연결되는 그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게 agile 방법론입니다. 그리고 아마 이건 좀 익숙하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 그리고 agile 방법론 중에서 가장 많이 적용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스크럼입니다. 저도 현재 해당 방법을 좀 사용하며, 사용하고 있는데, 이는 뭐 아까 agile의 한 종류이기 때문에 역시나 목표를 짧은 주기로 점진적이면서도 지속적으로 개발하는 방식입니다. 이제 그 단계는 이거 그때 따라오시면서 보시면은 product backlog 작성하고, 두 번째로는 sprint planning meeting, 세 번째로는 sprint backlog를 또 작성을 하고, 후에는 이제 이 backlog를 바탕으로 daily scrum meeting 또 를 거친 후에 이제 sprint 결과물이 나오고, 그 후에 그 sprint에 대한 회고와 리뷰를 진행하는 방식입니다. 이 하나의 사이클이 끝나면 또 product backlog로 돌아가서 또 다른 sprint를 시작하게 되는 것인데요. TTS가 아니라서 좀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리자면, 여기서 product backlog를 해당 프로젝트 자체의 목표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반면에 sprint backlog는 그 프로젝트 중에서도 아, 이번에는 내가 어떤 진행을 할 것이다 한다면 그 진행 안에서의 목표를 나열한 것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래도 하나의 sprint가 일에서 사 주 정도 안에 마무리가 되기 때문에 아까 뭐 한 단계가 끝나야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는 폭포수 방법론에 비해서 개선이나 검토 과정이 자주 일어난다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두 방법론을 표로 비교해보면 이렇게 되는데요. 아까 제가 혼란스러웠던 부분은 이제 바로 프로젝트의 진행 방향성을 이렇게 변경할 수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와서 생각을 해보면 오히려, 오히려 이러한 특징 덕분에 그 제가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 매 사이클마다 문제점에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agile 방법론을 처음 경험했던 제가 스마트팜 프로젝트의 목표는 아무래도 스마트팜이 현재 스마트팜 기술이 지니는 문제점에 집중을 하는 것이 좀 우선이 되고 중요한 프로젝트였는데, 아무래도 그렇다 보니까 그 산업과 사용자에 대한 이해가 지속적으로 필요한 프로젝트잖아요. 그래서 이 프로젝트에서 폭포수 방법론을 택했다면 아마 방향성을 지금까지도 잡지 못했지 않을까 싶습니다. 초기에 이런 스마트팜 농업과 관련해서 지식도 크게 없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 agile 방법론을 사용을 함으로써 점진적으로 문제를 계속해서 쌓아가고 insight를 얻으면서 유연한 방향성 설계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생각이 이렇게 변하게 되는 지점이었습니다. 이제 이렇게 agile 방법론은 다양한 방법론에 대한 이제 궁극적으로는 진행하는 프로젝트의 특성에 적절한 방법론 모색에 대한 흥미를 크게 느끼는 계기가 되어준 방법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침 제가 딱 프로젝트를 진행을 할 때 아, 내가 너무 같은 생각, 같은 방식으로만 생각하나와 같이 좀 이런 사고방식이 단편적으로 굳어지고 있다는 것에 좀 회의가 이- 느껴, 느끼고 있던 시절이었는데, 그래서 이런 새로운 사고방식에 도전하면서 좀 저의 가능성을 열어가는 기분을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는 앞으로 제가 좀 다양한 분야에 도전할, 좀 대응할 지혜와 같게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다른 방법론 중 하나인 네, 린 방법론, 그 중에서도 린 스타트업에 새롭게 도전을 하면서 공부를 좀 하고 있는데요. 확실히 한 번 충격을 좀 받고 나니까 좀 많은 것을 수용할 수 있는 용기가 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린 방법론은 한마디로 말하면은 좀 낭비를 최소화하고 가치를 최대화하는 데 목표를 둔 방법론입니다. 이제 핵심은 적극적인 실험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아이디어가 도출된 이후에 이거를 바로 그냥 설계를 좀 해서 바로 시장에 출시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출시를 해서 이 얼리 어답터들의 피드백을 바로 얻을 수 있겠죠. 그렇게 해서 발전을 계속해서 시켜 나가는 방법인데, 어쨌든 유저를 얼리 어답터에 맞춤으로써 서비스의 문제점을 보다 직접적으로 포착하고 개선할 수 있습니다. 이제 보다 시장과 사용자 중심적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저는 계속 공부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래서 배우면 배울수록 굉장히 이런 작성 방법들을 찾아보면은 좀 심오하게 설계된 방법이라는 걸, 이걸 린 캔버스라는 건데 이거의 작성 방식을 통해서 좀 느끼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관심이 생기셨다면 해당 웹사이트도 있거든요. 그래서 웹사이트나 서적을 통해서 공부해 보시는 것도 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결정적으로 오늘 하고 싶어 드리고자 하는 말은 이런 방법론의 소개보다도 이런 걸 알게 됨으로써 제가 좀 변화한 지점들에 관한 것인데요. 아무래도 보다 좀 다양한 분야를 경험하고 저는 넓고 깊은 시각을 가진 기획자이자 사람이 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저의, 저한테 다양한 방법론들의 존재는 새로운 사고방식 및 저가 표현할 수 있는 수단의 확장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 어떤 분야를 그 프로젝트가 다루는지, 뭐 해당 분야에서 어떤 걸 하고 싶은지, 그리고 그에 대한 내 지식은 어느 정도고 함께하는 사람들은 어떤 특성을 지녔는지 등 프로젝트를 진행함에 있어 작용하는 모든 세부적인 것들에 대해 어떤 사고방식을 취해야 하는지 고민하는 일은 결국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 이 해당 프로젝트가 어떤 결과를 낼 것인지에 대해서도 큰 영향을 줄 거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이와 관련을 해서 기존에 제가 생각하던 그 좀 일관된 방식이 아니라 이제 내가 할 수 있는 새로운 사고방식이 생긴 거잖아요. 그 자체가 저는 기획자, 디자이너로서의 역량이 증대된 게 아닌가라고 느껴졌고, 뿐만 아니라 사람으로서는 저는 항상 세상을 풍부하게 느낄 수 있는 가치관과 그러한 지혜를 좀 가지면 좋겠다고 스스로 생각해 왔는데, 이런 방법론이 꼭 아니더라도 이러한 다양한 시각을 배워나감으로써 결국 나와 다른 많은 이들의 이상향과 세상을 좀 이해할 수 있는 눈이 생긴 거니까 그렇게 좀 함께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계속 공부를 이어나갈 계획입니다. 그래서 저의 발표가 누군가에게도 이러한 생각의 확장을 욕심내는 조그만한 계기가 되어주길 바라며 이상으로 발표 마쳐볼까 합니다. 감사합니다.